안녕하세요. 까치살모입니다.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사업이 시작되었네요. 우주항공청, 방위사업청, 그리고 해양경찰청은 이번 달인 4월 2일부터 4일까지 부산에 모여서 초소형 정찰위성 상세설계 검토회의를 열었습니다. 초소형 정찰위성이 무엇인지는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4.25 사업이라고 해서 군용 정찰위성을 올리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4.25 사업을 통해서 올리는 정찰위성의 숫자는 고작해야 5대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리 확보한 군사용 정찰위성과 그리고 군대와 민간 분야가 같이 사용하는 아리랑 위성 시리즈를 전부 합쳐도 우리는 북한을 2시간에 한 번씩만 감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북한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에 수십 발의 고체연료 탄도미사일을 제공할 정도로 대량의 고체 탄도미사일을 보유하고 있고, 이런 고체 탄도미사일은 발사까지 아무리 길게 잡아도 수십 분이 걸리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4.25 사업이 끝난다고 해도 현실적으로 우리가 북한이 우리에게 탄도미사일을 발사하기 전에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파악한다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거의 실시간으로 북한을 감시할 수단이 있어야 하고, 그래서 실시하는 게 바로 초소형 정찰위성 사업입니다. 초소형 정찰위성 사업은 100kg 정도 되는 위성을 대략 50대에서 60대를 올려서 북한을 30분에 한 번씩 감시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사업으로, 정확히 말하면 우리는 대략 100kg 정도 되는 합성 개구 레이더 40대와 아직은 상세 설계가 나오지 않은 대략 100kg에서 500kg 남짓 될 것으로 여겨지는 광학카메라 위성 10대에서 20대를 올리는 사업입니다. 이리하면 북한을 최대 20분 늦어도 30분에 한 번씩 감시를 할 수 있는데요. 기존 4.25 사업의 위성들이 무게 800kg에 위성 5개를 올리는데 무려 1조 3천억이 들어간 것에 비해서 초소형 정찰 위성은 한 대 올리는데 100억이 넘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은 개발비 등을 합쳐서 100억이 넘지만 이게 대량 양산되기 시작하면 가격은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지는데요. 특히 과거와 달리 스페이스X 등 민간위성 발사체 업체로 인해서 과거와 달리 위성 발사에 들어가는 비용이 대폭 낮아졌고, 그래서 우리가 초소형 위성을 대량 양산에 들어가게 되면 발사 비용까지 합쳐서 위성 한 대에 100억이 안 들어간다고 합니다. 우선 당장 이번 초소형 정찰위성 사업은 검증용 위성인 첫 번째 위성이 2026년 하반기에 발사된다고 하고요. 이번 회의도 첫 번째 검증용 위성의 설계가 완성되어서 그 설계를 검증하기 위해서 열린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검증용 위성이 아무런 문제가 없으면 그 후로 2030년까지 50기에서 60기의 위성을 전부 올리게 되고 총 사업비는 1조 4223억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이 사업의 주체입니다. 당연히 이 사업은 방사청이 주체가 되지만 거기에 우주청과 해양경찰청이 같이 참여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 위성들이 단순하게 북한의 탄도미사일만 감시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주청에서는 산불 등 각종 재난 감시에 이 초소형 위성을 사용한다고 하고, 해양경찰청은 광활한 해양에 대한 신속하고 정밀한 감시로 국민의 생명과 해양주권을 지키는 데 사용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해상에서 긴급한 상황이 생기면 그걸 최대한 빨리 파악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해역으로 들어오는 불법 선박, 그러니까 중국의 불법 어선을 감시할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 이 말을 듣고 뭔가 생각나는 게 없으신가요? 만일 해양경찰청이 초소형 정찰 위성으로 중국의 불법 어선을 찾아낸다면 당연히 우리 해군은 이 초소형 정찰 위성으로 우리 해역으로 들어오는 적국의 군함도 감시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나요? 그건 바로 우리의 대함미사일의 공격 표적을 실시간으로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많은 분들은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왜 지대함 미사일을 배치하지 않느냐? 그리고 우리의 대함미사일들은 왜 이리 사거리가 짧으냐라고 합니다. 일본은 사거리가 1000km가 넘는 대함미사일을 배치한다고 하는데 왜 우리는 못하느냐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지금까지는 우리가 1000km 거리에 떨어져 있는 적함선을 포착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대함미사일을 운용하는 방식이 어떤 방식인 줄 아시나요? 우선 우리는 KF-16에서 하푼 대함미사일을 운용하지만 KF-16에 탑재된 레이더는 항공기용 레이더이기 때문에 해상 표적에 대한 탐지거리는 100km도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KF-16 전투기 스스로가 해상의 목표를 찾아내고 공격한다는 건 현실적으로 힘들고 적함에게 100km 거리 안으로까지 접근한다는 건 적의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에 노출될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은 아무리 KF-21이 배치되고 KF-21에 초음속 대함미사일이 장착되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방식은 전투기와 해상초계기가 연계를 해서 대함미사일을 운용하는 방식을 주로 사용하는데요. 해상초계기는 해상표적을 300km 이상의 거리에서도 포착할 수 있기 때문에 해상초계기로 해상표적을 탐지하고 그 정보를 전투기에게 보내면 전투기는 그 정보를 바탕으로 대함미사일을 발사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알겠지만 중국을 비롯해서 일본 등 우리의 주변국의 주요 함선에는 충분한 사거리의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으며 해상초계기가 적함선을 찾아낸다는 건 적함선도 해상초계기를 얼마든지 발견하고 심지어는 장거리에서 요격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더욱이 이미 중국은 항공모함을 운용하고 있고 일본도 항공모함을 도입한다고 하죠. 그렇기에 앞으로 우리의 해상초계기는 적의 위협에 더 많은 취약성을 내보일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주로 사용해온 이 방식은 분명한 한계점을 가지고 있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대함미사일보다 더 중요한 건 먼 거리의 해상에서 목표를 찾아내고 그 표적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방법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했고, 이미 중국은 수많은 해양감시 위성을 올려서 전지구급 해상감시망을 구축한 상태이고, 일본은 해상초계형 무인기인 시가디언을 도입하고 초소형 해상감시 위성을 수십 대를 올린다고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일본이 지금 12식 개량형 초장거리 대함미사일을 도입하고 있는 건 바로 장거리에서 해상표적을 탐지할 수단이 갖추어졌기 때문입니다. 그에 반해서 우리는 아직까지는 초장거리 해상표적을 탐지할 방법이 없었는데요.
그럼에도 우리는 지금 우리의 대함미사일의 사거리를 늘리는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당장 해성 대함미사일의 사거리를 대폭 높이는 개량 사업을 하고 있고, 심지어는 우리가 개발했던 함대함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사거리가 짧다는 이유로 배치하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우리가 개발했던 초음속 대함미사일의 사거리는 300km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개발하고도 배치하지 않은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사거리가 너무 짧아서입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 때문에 좀 더 긴 사거리의 대함미사일의 도입을 추진 중인 것일까요? 당장 지금까지 우리의 대함미사일의 사거리가 제한되었던 건 어디까지나 우리의 해상 목표에 대한 탐지거리가 제한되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함미사일의 사거리를 늘리려 한다면 장거리 해상 표적에 대한 탐지 수단이 등장한 것일까요? 그래서 저는 우리의 새로운 탐지 수단으로 처음에는 초수평 레이더를 도입하는 줄 알았습니다. 현재 우리는 실제로 초수평 레이더를 개발하고 있고, 이 초수평 레이더는 레이더파가 전리층에 반사되어서 돌아오는 현상을 이용해서 초장거리 탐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걸로 우리가 장거리 해상 표적을 찾을 줄 알았고, 그래서 해상 표적을 장거리에서 찾기 위해서 초수평 레이더를 개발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현재 우리가 초수평 레이더를 개발하는 이유는 엉뚱하게도 스텔스 전투기 탐지 때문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저번에도 우리의 스텔스 탐지 기술로 VHF 등 초장파 레이더와 패시브 레이더 등을 소개했지만 이 레이더들은 탐지거리가 그리 길지는 않습니다. 이 레이더들은 탐지거리가 고작해야 100km에서 150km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스텔스기를 장거리에서 탐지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초수평 레이더도 일종의 장파장 레이더이고, 그리고 이걸로 장거리에서 적의 스텔스기를 탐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초수평 레이더의 단점은 오히려 장거리에서 스텔스기를 탐지할 수 있지만 전리층 아래쪽으로 들어온 단거리의 목표는 탐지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초수평 레이더를 개발하는 이유는 이걸로 적의 함선을 장거리에서 포착하기 위해서 개발하는 게 아니라 스텔스기를 장거리에서 탐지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도 아니면 무엇으로 해상의 장거리 목표를 탐지할까요? 당장 해군은 해상감시 무인기를 도입한다고 하지만 아직 합참에 소요되기도 하지 못한 완전 초기 사업에 불과합니다. 한마디로 해상감시 무인기가 도입되고 이게 대량으로 도입되어서 장거리 해상 표적을 탐지할 수준이 되려면 아직도 먼 미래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장거리의 해상 표적을 무엇으로 탐지하게 될까요? 그게 바로 초소형 정찰위성입니다. 솔직히 저도 의문이었던 게 초소형 정찰위성에 탑재된 건 육상을 감시하는 합성개구 레이더이고 이걸로 해상의 목표를 감시할 수 있느냐가 의문이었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번 사업의 3대 주체 중에 하나가 바로 해양경찰청입니다. 해양경찰은 이 초소형 정찰위성을 가지고 해상에서 침몰하고 있는 선박을 찾는다거나 아니면 불법 조업을 하고 있는 중국 어선을 찾는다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어선이나 침몰 중인 선박을 해상에서 찾을 수 있다는 건 중국이나 일본의 군함도 찾을 수 있는 건 너무도 당연하고, 이걸로 해상 초계기가 없이도 장거리에 떨어져 있는 해상 표적을 찾는 건 물론 실시간으로 감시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는 장거리에서 충분히 대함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물론 지금은 일본이 이미 사거리 1000km가 넘는 대함미사일에 배치에 들어갔지만 우리는 아직까지는 해성 대함미사일의 사거리를 어느 정도 늘리는 수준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초소형 정찰위성망이 완전히 구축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대함미사일의 사거리를 늘릴 수 있습니다. 당연히 사거리 1000km의 대함미사일도 도입할 수 있을 것이고, 우리가 앞으로 도입할 궁극의 대함미사일은 역시 극초음속 미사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하고 있고, 이 미사일은 속도도 빠르지만 기존의 초음속 대함미사일과는 차원이 다른 긴 사거리를 가지게 되고 해상 표적을 공격하는 용도로 가장 먼저 배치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궁극의 대함미사일은 극초음속 미사일이 될 것이고, 이 미사일의 존재만으로 주변국의 군함들이 우리 해역으로 들어오지 못하는 접근 거부 전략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게 바로 우리의 해군이 항공모함을 포기한 이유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결론은 앞으로는 우리나라의 주변 바다 같은 환경에서는 한중일 세개국 전부 항공모함을 방어할 방법이 없게 될 것입니다. 당연히 중국이나 일본의 항공모함도 우리 바다에서 스스로를 방어하지 못할 것이고, 당연히 우리가 항공모함을 만든다고 해도 이미 중국이나 일본이 우리의 항공모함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그리고 초장거리 극초음속 무기로 공격해올 것이기 때문에 방어할 방법이 없게 됩니다. 한마디로 최소한 우리의 주변 바다에서는 그 어느 나라도 항공모함을 방어하는 게 불가능해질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 해군이 항공모함을 포기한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결론은 이미 중국과 일본은 바다에서 적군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감시할 수단을 가지고 있고 갖추어 가고 있었지만, 지금까지는 우리만이 그럴 능력이 없는 줄 알았지만 우리도 초소형 정찰위성의 배치가 완료되면 두 나라들과 마찬가지로 바다에서 적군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감시할 수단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아직까지는 소문이기는 한데요. 어쩌면 하이코어 극초음속 미사일의 발사가 성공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들어보니까 우리가 이번에 시행한 건 미사일을 발사하면 하이코어 미사일이 스크램제트 엔진을 계속 가동해서 비행하는 건 아니었고요. 미사일을 로켓 엔진으로 가속을 하고 아주 짧은 시간, 그러니까 고작해야 수초 정도의 스크램제트 엔진의 가동 시험이었다고 하고요. 실제로 우리의 스크램제트 엔진이 정상적으로 가동이 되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의 극초음속 미사일의 발사 시험이 성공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이게 내용만으로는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아직은 확인 안 된 소문에 불과하기 때문에 사실관계는 아직은 확인이 안 되었기 때문에 아주 잠깐 언급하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아무튼 어찌되었든 어쩌면 우리 해군이 항공모함을 포기한 건 너무 잘한 일이 아닌가 합니다. 우선 이제는 한중일 3국은 실시간으로 서로의 바다를 손바닥에 손금 보듯 감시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고, 그리고 한중일 3국 전부 다 극초음속 미사일 내지는 탄도미사일로 적함선을 초장거리에서 공격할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한중일 그 어느 나라도 이런 바다에서 자신의 항공모함을 온전하게 지킨다는 건 불가능해진 게 아닌가 하고요. 그렇기에 우리 해군이 항공모함을 포기한 건 현명한 판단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우리도 중국처럼 우리만의 접근 거부 전략을 마련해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최소한 우리가 접근 거부 전략을 마련하기 위한 기초는 이번에 초소형 정찰위성을 올리면서 구축되는 게 아닌가 합니다. 분명한 건 우리가 아무리 초소형 정찰위성을 통해서 실시간 해상감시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고 해도 한중일 3국 중에서 아직까지는 장거리 타격수단이 가장 부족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장 가져야 하는 건 역시 장거리 대함미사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 우리는 해성 대함미사일의 개량 사업을 하고 있지만 그래봤자 고작해야 사거리 250km에서 300km 정도로 늘어나는 것이고 이걸로는 너무 많이 부족합니다. 동북아 3국 중에서 유일하게 우리만이 사거리 1000km급 해상 타격수단을 가지지 못한 상태이고, 물론 과거에는 어차피 그 정도 거리에서의 해상 탐색수단이 없었기 때문이지만 이제는 우리도 장거리 해상 탐색수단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도 중국과 일본과 마찬가지로 장거리 해상 타격수단을 가져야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가장 빠른 방법은 현무3 순항미사일에 해성 미사일의 시커를 결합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당연히 이런 방법은 취약성이 크기 때문에 일본의 12식 개량형 가치 스텔스 형상 등을 적용한 미사일을 별도로 개발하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대함타격 수단으로 사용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러나 극초음속 미사일이 개발되어서 대함미사일로 사용되려면 아직도 한참 멀었고, 우리의 초소형 정찰위성망은 2030년까지 구축되기 때문에 그 전에 현실적인 장거리 해상타격 수단을 마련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조심스럽게 이야기하자면 어쩌면 이미 개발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건 바로 현무탄도미사일을 이용한 극초음속 활공체를 이용한 대함탄도미사일을 개발하고 있는 게 아닌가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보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저희 희망사항이고요. 그렇기에 지금 우리가 가장 부족한 건 지금은 바로 장거리 대함타격 수단입니다. 분명한 건 우리의 초소형 정찰 위성 사업은 단순하게 북한의 탄도미사일만을 감시하는 수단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국내에서는 각종 재난과 산불 등을 감시하는 수단이 될 것이고, 바다에서는 각종 해상사고의 감시, 그리고 중국의 불법 어선의 감시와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중국이나 일본의 항공모함 등이 우리나라에 접근하는 걸 감시하고 중국이나 일본의 함대를 상대로 우리가 초장거리 공격을 할 수 있는 수단이 되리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초소형 정찰위성은 우리에게 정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이 정도면 더 이상 중국과 일본의 항공모함이 무섭지 않은 게 아닐까요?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